자, 어제 네, 마비노기 모바일 방송을 했었죠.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제가 자, 중점은 그겁니다. 일단은 자, 미스틱 다이스 최적화 문제하고요.
좀 다음.
우연한 만남 이거 그 보시죠.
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히 요청해 주셨던 기능인데 미스틱 다이스 여러 개 한 번에 여는 기능 다음 주에 업데이트 됩니다.
다음 주랍니다. 다음 주 이렇게 미스틱 다이스를 한 번에 열 수 있게. 장점은 있는데 단점도 있어요.
연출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왜 한꺼번에 까면 가방 엄청 무거워지기 때문에, 네, 그러면서 설명해 준 게 그 다음 거 이렇게 가방, 가방이 한꺼번에 정리할 수 있는, 네, 이런 시스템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아 이거는 어, 지난번 에릿노트에 말씀드렸던 간단히 가방 정리하는 기능도 팔월 이십일일에 함께 들어갑니다. 네, 최적화 작업은 어, 늘어나서 그런가 싶었는데 어, 자세히 좀 들여다보니까 채집과 관련된 유아이 구조가 성능에 영향을 좀 많이 주고 있더라고요.
주시고 가끔씩 어, 화면이 꺼지고 화면이 블랙, 블랙아웃 된 경우도 있거든요. 네, 던전 내에서 네, 보스 몹이 나오기 전에
그래서 채집이 반복이 될 때 화면에는 안 보이는 그런 내부적인 오브젝트들이 계속 쌓이게 되었고, 이게 장시간 누적이 되면서 점점 무거워지고 예, 결국 이게 이제 프레임 드랍으로 이어졌는데요.
블랙아웃 되는, 네, 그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조금 delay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딱 멈췄다가 다시 움직이는, 네, 그런, 네, 그런 게 있었고, 이거에 대해서 이제 메모리 최적화, 네, 한다는, 네, 내용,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네, 앞으로 이런 눈에 잘 안 보이지만 그 추, 어, 중요한 최적화 작업들은 계속 챙기면서 쾌적한 플레이 경험을 계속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 중 메모리 사용량 최적화라고 하는데, 이거는 그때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도 여는 속도 개선한다고 하거든요.
네, 이번에는 어비스와 레이드 콘
보면은 우연히 만남인데 들어가서 매칭이 되는 게 아니라 매칭 되고 나선 다음에 들어가는 걸로 이렇게 설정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중요하게
아, 클래스 기분에도 된대요. 되는데 이제 메어, 네, 메어하고 지옥 칠은 적용이 안 되는 걸로. 네.
아, 네, 먼저 아, 클래스 밸런스 이야기 먼저 드리겠습니다.
듀얼 블레이드 관련된 내용이고요.
사실 어, 이런 특정 클래스만 먼저 소개를 드리는 게 정말 정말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이게 지금 네.
모든 클래스를 한 번에 다 다룰 수 있다면은 진짜 이게 가장 이상적이겠지만 어, 그럼에도
그렇죠. 네. 이제 이상적인 게 뭐냐면 조금씩 조금씩 그래도 단계별로 천천히 이제 밸런스를 잡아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중점을 잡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어, 두 가지 캐릭이긴 한데, 일단은 두 가지 캐릭이긴 한데, 듀얼 블레이드하고 마법사 계열, 네, 마법사입니다. 두 가지 계열인데, 듀얼 블레이드가 이제 데미지가 그냥 고양이 할퀴듯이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밸런스를 조금 잡아가겠다는 거죠.
불구하고 준비가 끝난 부분부터는 어쨌든 최대한 빨리 선보이고 이후에 계속 보완해 나가는 것이 맞다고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먼저 듀얼 블레이드와 마법사 클래스의 개선 사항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근데, 음, 보면, 네, 그에 따른 개선 사항들 내용 말하는 겁니다.
어, 듀얼 블레이드 관련 변경점입니다.
근데 과연 저 회오리라는 룬을 얼마나 듀얼 블레이드가 사용하고 있는지, 그거에 따른, 네, 그게 최고 중요한 것 같은데, 일단 이 룬에 관한 것만 딱 얘기한다는 건 조금, 네, 아무튼 저거를 안, 사용 안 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두 번째 Driving Fury는 크리티컬 시 추가 공격이 발생하 넉백 무시 효과를 더해서 전투 중에 생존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보완을 했습니다.
네. 어? 뭐가 떨어지는, 잠깐만, 뭐 하는 거야? 잠깐, 뭐가 막 떨어지는데? 하울링, 잠깐만. 아, 때리는 거죠. 그, 긁는 거죠. 이렇게 일자로.
네, 다음은 전징 마법사 개선 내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법사 관련된 내용. 마법사는 저도 초반에 해봤기 때문에, 마법사가 진짜 초반에 진짜 지금은 모르겠어요.
네, 라이브 맞습니다. 이번 개선은 전징 마법사
너무 느린 거 아니야? 내 생각엔 너무 느린 거 같은.
어, 다음은 fireball이 생성한 화염지대 피해가 증가가 되고요. 이로 인해서 passive skill Elemental Master가 발동될 수 있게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운석 장신구룬 장착 시에 발동이 되는 Meteor Strike 있잖아요. 이거는 직접 타격 데미지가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증가가 됩니다.
와, 그러니까 이번, 이번 스킬에 대해서 데미지를 빡 올렸다는 거죠.
네, 마지막으로 산사태 룬을 사용 중일 때 이 Telekinesis를 사용을 하면은 타격 업데이트가 됩니다.
엄청. 네. 마법사 계열도 많이 할 것 같아요. 이번에 마법사 계열도 저도 고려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새롭게 추가되는 어, 클래스 특화 어시스트 모드를 소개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면 마법사 계열, 네, 스킨을 하나 갖고 있어서, 네, 본계가 넘어가지 않을까, 잘하면 화염법사를 버리고 본계로 넘어가지 않을까 <laughs> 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요. 일단은 네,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왜냐면 초반에 마법사를 해서, 네, 그 마법사 그 마법봉, 네, 스킨, 무기 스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고민하고 있습니다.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네, 전투 스킬에 있어서 이 클래스 특화에는 어시스트 사용, 네, 그 이제 안에다 넣겠다는 거죠.
진행이 되는 모드.
네, 안에다 넣고, 그러니까 버튼이 하나 더 만든 거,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특화된 뭐 어시스트 사용 그 버튼인데, 이 버튼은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이거, 네,
잠깐 영상 보실게요.
그러니까 평타에 대해, 평타에 대한 이제 그 부담감을 줄이겠다는 거죠.
네,
일단 스킬 쓰다가 이제 스킬 쓰고 평타 쓰고 스킬 쓰고 이렇게 되는데, 이거에 따른 이제 보완점을 만들어내서 스킬 쿨 타임을 이제 없애버린, 스킬 쿨 타임을 더 빠르게 해서 스킬을, 네, 바로바로 쓸 수 있게 하는 그런 거라고 들었어요. 네, 제가 듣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긴 한데, 이거는 네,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스킬 사용 간의 delay가 사라져서 어, 빠르게 반응하고 끊기지 않는 그런 전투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만, 네, 그래도
만약 스킬 쿨 타임이, 네, 음, 그래도 이분이 말씀하는 그래도 수동으로 하는 게 제일 효과적이다. 네, 그렇게 말씀, 말을 하, 하더라고요.
여전히 수동 조작의 효율이 훨씬 더 좋고요.
그리고 네, 그 망령의 탑, 네, 초기에 관련, 망령의 탑에 관련된 얘기도 나왔는데, 이거는 네, 그러니까 부계건 본계건 네, 그 다 깼잖아요. 깨신 분들 있잖아요. 이제 그거에 따른 이제 더 상향된 층이 나오는 게 아니고, 이게 초기화 되면서 다시 또 네, 일 층부터 다시 또 한 단계 한 단계 오를 수 있도록 네, 그렇게 한다, 한다는 것 같아요.
영상이 등장을 합니다.
네, 위치도 알려주거든요.
네, 이런 영상이고요.
어디에 함선 제작할 수 있는 그 어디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어, 함선 제작에 있어서
화면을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함선 안에 배치를 해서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리고 에픽 퀘스트인데 이번에는 루에리와 트리아나의 비하인드 스토리입니다. 각 콘텐츠
그리고 하-, 그 길드 함선 제작에 대한 또 에피소, 에피소드, 네, 퀘스트를 또 하나 더 마련해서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네, 자세한 내용은 안 나왔고 일단 뭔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함선 내 구조랑 어떻게 하는 만들어 제작이 되는지 그에 따른 내용들을 살짝 보여주긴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우리 길드에서 우리 길드가 이렇게 만들었어. 만들었는데 길드원이 만, 만들어진 길드원이 여러, 여러 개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이 사람이 만들었, 그 방을 만들었어. 레이드 갈 방을 만들었단 말이죠. 그럼 이 사람 거 배가 나, 나오는 겁니다. 이 사람 거 배가 나오고, 다른 사람 거는 이제 길드장, 길드장 거만 나온 것 같아요. 아니, 길드의 파티장, 길드장이나 파티장, 그리고 길드에서 또 따로 이제 관리도 할 수 있고, 여기에서 또 소소하게 뭐 놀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파츠들을 만들 수 있는, 네, 나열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생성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걸 지수식은
다른 지역으로 가서 막 그런 것들도 많이 만들다고 하-, 한다고 하는데, 그것도 추후에 진행될 예정이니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 길게 설명드리기보다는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좀 더. 또 하나는 이제 이거는 마피아 게임하고 똑같아요. 네, 보니까 마피아 게임하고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어디냐? 이건 유료입니다. 유료인데 한 번만 사면 된대요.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보면 달밤의 늑대인간 보드게임 패키지라고 있대요. 이거를 얼마 주고 사냐?
네, 여러 가지
자, 캐시, 캐시샵에 있는 것 같은데.
그 달밤의 늑대인간 보드게임 패키지는 캐시샵의 골드 카테고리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처음에는 이게, 아, 이게 잘못하면 큰일 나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이걸 해소하는 방법을 뭐냐면, 한 사람만 갖고 있으면 된대요.
보시면은 아이템샵 들어가서 여기 골드를 보시면은
한 사람만 갖고 있으면 되는데, 자, 골드에 보면, 아, 골드로 살 수 있네. 다행히도 골드로 살 수 있습니다. 다행히 칠십구만 팔천 원. 칠십구만 팔천 골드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네, 한 사람만 갖고 있어도 같이 참여할 수 있는데, 이것도 이제 소모품인 줄 알았어요.
달밤의
근데 갖고만 있으면 된대. 그냥, 그냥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대요.
늑대인간 보드게임 패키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다는 안 사고 이제 필요한 사람만 이제 일단은 몇, 몇 사람만 사고 맛볼 것 같아요.
여기 들어와서 네, 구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면은 네, 여러 가지 이제 구성품들이 있는데 어, emotion 두 개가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다 갖고 있어도 되긴 하는데, 그리고, 그리고 새로, 새로 왔을 수도 있잖아요. 새로 시, 신입, 그러니까 새로 게임을 시작한 사람들은 이제 몇 도, 몇 개의 행동 모션 없을 수 있잖아. 이제 그에 따른 행동 모션들이 몇 개 더 들어, 추가돼 있고, 이제 있는 사람들은 이걸로 금화로 바꿔서 다시 팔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춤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근데 이 춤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를 들어가면 파티 모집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네.
덤바튼, 네, 그래서 안 해도 되고요. 그래서 만들기 하면은 어, 우리만의 공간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여기가
덤바튼의 이 공연장 앞으로 들어오게 되고요.
공연장 앞으로 들어갔나 봐요.
오늘은 제가 한 다섯 분 정도, 저 포함해서 다섯 분, 여기 게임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해서 보면
여기서 규칙 설명 보려면 밤에는 일단 자신이 늑대가 아니라는 것부터 좀 한마디씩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랜덤으로 되는가 봐요. 랜덤으로 이제 늑대가 이제 선정이 되는가 봐요. 그래서 마피아 게임처럼 나는 선량한 시민입니다. 난 선량한, 선량한 시민이고 난 늑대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이런 식의 멘트를 쳐야 되고, 그리고 춤 같은 경우 아까 있었잖아요. 춤을 추면, 네.
그냥 랜덤으로 춤을 춰요. 방법이
아, 애매하게 춤을 춘다는데 뭐, 뭔 말이지? 잠깐만.
없어.
그럼 김사원이 돼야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여러분, 제가 첫 판은 무조건 한 명을 누구 몰아서 찍어야 되고, 일단은 제가 오사원을 찍어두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김사원? 네. 근데 오사원을 찍었어.
마지막에 바뀌면은 어, 설문
잠깐만. 오사원을 왜 찍어? 잠깐만. 감옥을 갖-, 갖는? 네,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투표를 하게 되면 머리에 이렇게 투표했다는 표식이 뜬대요.
자, 안녕히 가시고요.
그리고 잡으면 네, 이런 식으로 선량한 시민이 죽었습니다.
<laughs> 네, 시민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한 번에 끝나는 거야?
일단 이 턴까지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 이 턴까지.
네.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나머지
늑대를 잡으면 어떻게 되는 건데? 아, 누워있구나. 되게 웃기다. <laughs> 이게 또 근데
네, 이번 에픽은 루엘이와
제가 봤을 때는 어, 처음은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계속 이루어지면 계속, 그러니까 반복된, 반복이 계속 된다면 이건 좀 지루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레시피가 열립니다.
그리고 캠프파이어 이벤트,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보면 좋겠습니다.
소셜 액션 추가 모션이 이렇게 나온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하이라이트, 제일 중요한 거죠. 네, 고양이, 고양이, 네, 고양이 날이 있대요. 고양이 날이 있어서 이십, 팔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해가지고 고양이 날 선물 이단양 해가지고 이거는 다 줄 것 같아요.
네, 이거 참고로 굿즈로도 제작할 예정에 있습니다.
퀘스트로 하면 가방인 건지 아니면 옷까지 해서 세트로 다 주는 건지 모자까지 해서 세트로 다 주는 건지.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리고 구월 십구일 날 쇼케이스를 한다고 하거든요.
아 그리고
그리고 이에 따른 네, 네. 그러니까 어제 했던 어제 그 캠파 라이브 했던 그런 추가 보상, 네. 사료 주는 거죠. 추가 보상을 받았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네. 보시면 되고요. 서버당입니다. 서버당. 캐릭당 아니고 서버당. 네. 그리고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졌는데 여기에서는 뭐 결계, 네, 결계 내용 나오고, 네.
음, 해달라는 의견이 있었어요. 근데 다음에 주간 칠 회가 소진이 되고요. 그러니까 즉 입장 횟수 모두 소진을 하면은 해당 주간은 저희
입장에서는 총 일주일에 칠 회, 칠 회 정도 되는데 하루에 이틀 해가지고 한 거를 칠 회 정도로 자유분배로 내가 원하는 시간대에 일주일에 칠 회만 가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칠 회 다 해버려 할 수 있고, 네. 그리고 입장 순서, 그리고 검구는 그런 식으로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번 패치로 디피에스 전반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대 상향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네, 힐러 계열, 네,
어, 자세한 거는 업데이트 전에 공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왠지 나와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른 거 막 이상한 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네, 뭐 중요한 거를 조금, 이거는 다 짜고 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어 중요한 거는 네, 채팅창의 의견을 조금 보고 했어야 되는데 이런 거 나와요.
어, 최
뭐냐면 삼슬롯 같은 건 네, 이해해요. 다 이해하는데 또 어딨냐, 중간중간 보면 재미로 넣은 건지 모르겠지만 쓸데없는 거, 은하수 표정 풀어줘. 이거, 이거 표정 풀어줘요. 네. 그런 거, 네. 그리고 뭐 어딨냐? 뭐 녹차 말차 이런 거. 아, 이런 거, 이런 거는 네, 큐 앤 에이에 넣으면 안 되지. 이런 거는 빼야지. 이런 거. 네. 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게 중요한, 녹차 말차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그리고 내 재미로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상황에서 저거 녹차 말차 이게 이거를 넣을 필요가 있나? 소중한, 소중한, <laughs> 어? 소중한 큐 앤 에이 시간일 건데 전부 다 보면.
그리고 음, 구월에 있을 쇼케이스에서도 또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라이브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그리고 이 집 피드백 맛집이네 이런 거. 그래, 넣을 수는 있어. 근데 지금 사람들 다 진지하단 말이지. 근데 다 이상한 들만 이상 그러니까 중요한 것들을 뽑, 뽑아내긴 했어. 했는데 뭐 이상한 것들만 네 있어요. 네. 아이패드 타캐릭 보이지 않는 버그 고쳐주세요. 이건 당연한 거야. 이건 다 고쳐줘야 되고.
언제 되냐고, 네.
그리고
자세한 내용이랑 같이 짠 하고 들은 저희 모두가 다시 더 꼼꼼하게 살펴보고 어, 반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길드 하우징 잘 모르겠어. 하우징이라는 뜻을 모르겠어.
여러분들과 또 어, 캠 켜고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피드백은 끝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번, 이번에 그 라이브 영상은 네, 어, 그래도 나쁘진 않았다.